안녕하세요. 제 동시를 업로드하고 한 3, 4개월 정도 공백 기간이 있었습니다. 그동안 책 읽는 한나를 개설했고요. 그리고 또 제 동시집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. 저의 작품 50여 편을 묶어서 재미마주에서 고양이가 괭이밥에게 라는 제목으로 출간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꿈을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내딛었더니 등단하고 이렇게 동시집도 출간하게 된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꿈이 있다면 앞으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. 제가 응원해 드릴게요.
아장 아장 고무 젖꼭지 물고 아기가 아장 아장 기저귀 찬 엉덩이 실룩실룩 셀록셀록 뒤따라가는 아빠, 그쪽으로 가면 안 돼. 아기는 꼬마 병정처럼 앞으로 앞으로 너울너울 나비 날개 따라 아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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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장.
저의 동시집 첫 번째 작품인 아장아장은 제가 지방에 출장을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들린 휴게소에서 만난 아기입니다. 봄날 아기가 아장아장 나비를 따라 걸어가고 있었습니다. 그 뒤를 따라 아빠는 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 라고 하지만 아기는 아랑곳하지 않고 앞으로 앞으로 가고 있었습니다. 입에 공갈젖꼭지를 물고 나비를 따라 아장아장 걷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워 제가 동시로 표현해 보았습니다.
아장 아장 고무젖꼭지 물고 아기가 아장 아장 기저귀 찬 엉덩이 실룩실룩 셀록셀록 뒤따라가는 아빠, 그쪽으로 가면 안 돼. 아기는 꼬마 병정처럼 앞으로 앞으로 너울너울 나비 날개 따라 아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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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장.